네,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저는 뉴스타파라는 언론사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.
네.
네.
네,
아니, 네.
혹시 사과하실 의향은 있으신지 여쭙습니다.
아, 우리한테 적대적인 언론들은 사실상 이재명 후보한테 가서 이것부터 물어야 돼요. 응? 당신은 현수 거기를 왜 찢으려고 했냐? 그거 물어봐야지. 그게 대통령 될 사람의 할 짓입니까? 할 말입니까? 두 번째, 여배우 농락하고 무상연애는 왜 했나? 그런 거 물어봐야죠. 대통령 될 사람인데. 또 세 번째, 가짜검사 사칭하더니 요즘은 왜 대통령 사칭하고 다니냐? 그런 거 물어봐야죠. 네 번째, 전과사범 중범죄 기소돼가지고 범죄자가 대선 출마하면 되냐? 그런 거 물어봐야죠. 근데 오히려 그런 거는 일체 함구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명태균이나 자꾸 그런 식으로 시비를 거니까 내가 기가 막힌다 이거야.
와우!